어쩌라고 일 위 했잖아. 자, 일단은 네, 오늘 다른 건 없습니다. 우리는 야구 시합을 안 했는데, 게임을 안 했는데 참 신기한 게 매직 넘버는 계속해서 줄어드는 이 신기한 현상. 오늘 키움인데 키움이랑 한 게임 딱 치르고 나서 우리도 이 위 확정 바로 짓고 이제 내일하고 모레 기아랑 이제 스파링 바로 떠야죠. 아, 이게 좀 아쉬운 게 원태인이 지금 십사 승이잖아. 곽빈이 승투 먹으면서 그 승이 타이야. 십사 승 동률인데 선발 후라도입니다. 후라도. 이게 좀 깨름직하게 그렇네요, 여러분들. 일단 우리는 딱 문제점은 나왔습니다. 마운드죠, 마운드. 원태인은 사실 무조건 믿고 가야 된다. 그리고 우리 마운드에서 그 개지랄병 많이 떨었어요. 이틀 쉬었겠지만 그 케이티전에서 영 이닝 오 실점, 이재희, 김대우 합작해가지고 난리 브루스를 쳤습니다. 그리고 이닝 말에 나왔던 김태훈이 대량 실점이 또한 있었고, 요 다섯 게임 남은 상황에서 이제 어, 어떻게 해야 되냐. 남은 게임은 어떻게든 이제 김윤수든 장필준이든 포스트 시즌 활용할 수 있는 선수들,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간에 어떻게든 저 시험대에 올리봐야 된다. 다섯 게임밖에 안 남았어요. 우리가 자력으로 원태인 단독 일 위 해가지고 다승왕 타이틀 그리고 이 위 확정 게임 정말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그런 부분을 빨리 메꿔놔줘야 된다. 지금 보시면 후라도가 올 시즌 우리 상대로 네 번 나와가지고 네 번 모두 육 이닝 이상 퀄리티 달성했습니다. 살벌한 투수고 공격적이게 들어가는 그런 유형입니다. 오, 후라도 오늘 그 저 물안경 안 썼노? 예, 원래 형광색 그 물안경 써야 되는 친구인데 이, 이 친구 벗으니까 좀 이상, 어, 뭔가 맹하노 이 친구. 원래 안경제비들은 안경 꼈다가 벗으면 좀 맹한 느낌이 있어. 나도 여러분들 그렇잖아. 어, 라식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니까. 나도. 뺐습니다. 어! 이걸 어떻게 잡았습니까? 그렇지만 넥스트 처리하지 못하지요. 저거는 타자주와 김지찬 아니었고 만약에 강민호가 이런 타구였다 저 잡힙니다. 자, 쓰리 투 풀카운트 이겨내야 됩니다. 윤종빈. 와우와우와우와 윤종빈. 야, 근데 장난 그만하자. 노아웃 일, 이 루였다.
많이 치는 이유입니다.
가! 야, 이런 팀이죠. 이런 팀. 이런 팀이죠. 주자 쌓아놓고 그냥 딸깍 갈아쳐버리면은 삼 점이야, 삼 점. 이런 야구 해야 된다고. 올 시즌 이런 야구가 되는 팀이라고. 그래서 우리가 이 위 하고 있다고. 자, 중견수 볼. 잔루 없잖아. 일 루 이 루 쌓고 나서 그냥 이제 삼, 사, 오 번 클린업. 해결사가 이런 부분이잖아요. 야구 쉽잖아요. 어이, 태인아, 공격적이게 한번 더 가자. 어, 오늘 왜 그래 의식을 하는지 모르겠네. 어, 키움 빠따가 지금 안 나온대. 치기 싫어하는데? 이게 오늘 투구수가 많아진 거는 예, 타자 상대로 좀 유인구 승부도 많고, 그리고 구석구석에 이렇게 핀포인트 제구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어, 반개 한 개 빠진 게 볼이 된 게 많단 말이야. 아, 지금 민호 형이 이 가가지고 캤으면 좋겠어. 아니 십오 승 신경 쓰지 말고 어, 니, 니 복판에 볼 좀 던지면 안 되겠나 하면서. 지금 강민호도 지금 그럴 거야. 계속 구석구석에 막 잡아넣으려고 하다가 지금 투구수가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됐거든. 전혀 나빠 보이진 않는데 의식하지 마라, 걔한다. 뭐 다승왕 타이면 어떻고, 아니면 우리가 트로피 하나 만들어줄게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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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 하면 된다니까. 어, 높은 볼 스윙 삼진.
선수가 토템으로 타격을 하고 있는데
아, 좀 너무 잘 치는 거 아이가. 또 또 또 또 또 또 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미친 개또라입니다 그냥. 와, 서른두 개 서른두 개. 아니 너무 잘 치는 거 아이가. 아니 내 이제 무섭다. 아니, 아니 내 이제 무섭다. 아이 그만 쳐라 그만. 포스트 시즌에 치자. 아, 포스트 시즌에 그만 치자. 구월에만 홈런 여덟 개 삼십이 호포 구자욱입니다. 많이 무섭다. 예, 우리 또 가을에 치자. 가을에 너무 잘 쳐서 무섭습니다 진짜로. 오늘도 홈런으로 인한 사 득점입니다. 구자욱의 솔로포 나왔고 사 대 영의 스코어. 시원시원하네요. 저 왕조 당속반 없나? 저 현장에 그 화이트 요원들 또 스케치북 나왔네 또. 자, 우리 또 저 현장 가 계시는 저 화이트 요원들 왕조 제거인가 저 스케치북 저 한 명 있습니다. 저 그 화이트 요원들한테 전화해놨다. 어, 아! 아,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. 예, 이거 잡아줘야 되거든요, 사실상. 예, 이거는 삼루가 잡아줘야 사실상의 내야 안타로 기록됐겠지만 이거는 에러 줘도 무방합니다. 근데 저는 뭐 김영웅의 수비를 봐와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제 최소한의 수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, 초구. 아! 아, 원태인 또 찌끄레기 올라오겠다 이거. 네, 그래서 안 가나. 저 씨부레 거 저기 제거인지 읍조 제거인지 나발인지 저거만 나오면은 뭐 순탄하게 흘러간 걸 못 봤다. 저딴 거 나오면 안 된다니까. 저 왜 저 읍조 읍조 저 단속반 예, 파티 구합니다 하는지 알겠지요? 예, 저 나오자말자 바로 실점. 이거는 형님들 과학입니다. 과학. 스케치북에 있어가지고는 자체적으로 입장할 때 스케치북 검열 한번 해봐야 됩니다. 저 전임 담장 시절 맨키로 읍조라는 단어가 있나 없나 그러면서 검열 다 해봐야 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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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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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아, 형, 형. 아, 아, 이제 그만해라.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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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진짜 그만해라. 아, 이제 진짜 그만해라. 연타석 왜 이렇게 안 돼 진짜. 아 이젠 이젠 너무 잘했어. 내가 너무 무섭다. 아 서른세 개나 미쳤다. 구자욱의 투런 홈런입니다. 아 이제 그만해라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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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칠월에 아 시월에 치자. 시월에. 예, 이제 스톱. 아 그리고 예, 우리 선수들은 지금부터 뭐 유리잔 이런 것도 쓰면 안 됩니다. 전체적으로 종이컵, 플라스틱 이런 거 쓰세요. 잘못하다가 유리잔이나 이런 거 쓰다가 다칩니다. 큰일 납니다. 깨지뭐. 지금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되고 뭐든 조심해야 된다. 자 일단 칠 회는 잘 넘겼고 팔 회 구 회 이 이닝 아웃카운트 여섯 개 남았습니다. 멀리 바깥쪽. 어이구 어이 뭐 올라오시자마자 어, 이 영감님은 저기 뭐 따발총을 갈겨주시네. 어이구 따발총을 갈겨주십니다. 스트레이트 때려봐. 배트 끝에 맞았고 타구 받는 거 보십시오. 이거 펜스까지 쭉쭉쭉쭉 굴러가면은 찍고 삼 루 찍고 홈으로 올 수 있어요. 이창용, 이창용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이창용의 일 타점 좋았습니다. 어 박수. 자 삼 루 갖다 놓고 일 점만 더 포근하게 갑시다. 포근하게. 예, 칠 대 일의 스코어. 자 이성규는 지금 봐야 됩니다. 지금 예 부상 복귀 이후에 지금 예, 느낌이 좀 이상한데요. 하나 쳐주면서 그래 좀 살아나줘야죠 이성규. 네 좋았습니다. 아 이런 게 필요했어요. 최근에 예, 복귀하고 나서는 너무나도 좀 붕붕이 모드였는데 이성규 일 타점 너무 반갑습니다. 이게 이닝당 이 실점 한다 생각을 해도 팔 회 구 이 실점 한다 해도 이긴다. 이거 됐다. 아 됐다. 드디어 졸업하네 우리. 아따 힘들었다. 막 길고도 긴 그 페넌트 레이스. 아 거의 뭐 전쟁터와 같았는데 아 우리 형님들 고생 많았다 진짜로. 아 우리 형님들 예 다들 고생했다. 예 이천이십사 년에 이 전쟁 같은 페넌트 레이스 치른다고 진짜 고생 많았대. 아휴 막 역전패 일 위 팀, 네 플러스 역전승 일 위 팀, 정신 나갈 뻔한 네, 그런 시즌이었는데 최종 이 위로 참 마무리하네. 정규 시즌 이 위 확정짓는 아웃카운트 세 개는 네, 승화이엠한테 맡기는 것 같습니다. 팀의 최고 존엄이다. 여러분들 조롱하지 마라. 그때 그 당시에 이, 이 응원가 딱 나오고 이 종소리 딱 나오고 오승환인데 오승환인데 가던 시절을 아나 너희들이 진짜. 그때 야구 봤으면 지금 아, 아 오승환 나온다 지금 다들 집중 집중 긴장 빨자 이러면 안 돼. 야 형님들 여기 이 칠 점 차인데 뭐 실점한다고 그러지 말해. 내 벌써부터 무섭다. 음 원태인 십오 승 축하하고 정규 시즌 이 위 축하해요. 근데 오승환은 은퇴하세요 버튼 이딴 거 만들지 말라고 인스타그램에. 알겠나? 자 좋습니다. 노볼투 깔끔하게 이제 삼자 범퇴 이닝으로다가 딱 마무리 쳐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지 그렇지 옳지. 됐다. 어, 발상을 놓고 어, 초구 우익수 뜬볼 투아웃. 안녕. 자 한 개 맞았습니다. 네, 한 개 맞았어요. 이사주알로 괜찮아요. 예 괜찮아요. 까비 까비 까비. 뭐 한 점 차 두 점 차 터프 스코어 아니잖아. 칠 점 차잖아. 일루 쪽. 아!
어, 야, 디아즈가 이 터널 공사 당하는 친구가 아닌데 이 왜 이런 실수를 하고 앉아있노? 어, 이건 좀 아닌데. 어, 이거는 네, 에라죠, 에라. 뭐야 이거. 자, 찐막 찐막 쓰리 투 풀 제발 제발. 자, 왔다 여러분들. 아! 아하, 이사의 풀베이스. 아, 아, 어, 그럴 리는 없다. 아, 좀 슬슬 또 또 아. 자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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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가자! 아, 아, 하하하하. 네, 예, 이사라서 삼 루 주자, 네, 이 루 주자 모두 홈으로, 네, 득점을 하면서, 뭐, 예, 그렇죠. 지금 이제 르윈 디아즈의, 예, 실책으로 원래 끊을 수 있었었는데, 예, 항상 투아웃에 조금 장삭을 많이 쌓고 좀 얻어맞는 것 같아. 괜찮다. 근데 솔직히 현실을 생각해보면 괜찮은 것도 아니야. 마, 댕극기라고 놀리지 마라. 과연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나? 깊숙! 깊숙한 타구! 타자 주자! 왜요? 왜요? 조사하세요, 조사! 조사해요, 조사! 세이브입니다, 세이브. 네, 세이브입니다, 이거. 아, 승호님 좀 막아줘라. 아, 아 진짜 최악의 상황을 가정을 해보자. 오, 육, 칠, 팔. 말리런 맞아도 오, 육, 칠, 팔. 아, 쓰리런 맞아도 오, 육. 아, 나도 이런 걸 생각하게 된다니까 또. 아, 미치겠네.
아웃카운트 한 개 있는 상황에서
아, 안 된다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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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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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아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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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다. 비상상황이다, 이거. 아, 비상상황이다. 아, 비상상황이다. 아, 아 이거 비상상황이다. 아, 아 이거 오늘 은퇴볼 버튼 사단들하고 싸울 명분이 없다. 아, 미안하다. 어, 오늘은 쉴게요. 우승한 은퇴 버튼 사단들한테 이제 맞짱 깔 명분이 없다. 예, 오늘은 쉴게요. 예, 이건 좀, 아, 아, 이게, 아, 실책의 이 스노우볼이 얼마나 이렇게 커지는 겁니까? 아, 참, 아, 마음이 아프다. 마음이 아파. 어, 마음이 아프다. 원래까지만 딱 보자고. 원래까지만. 나는 그냥 이게 싫어. 그냥 이게 이 상황이 싫어. 쳐맞든 안 쳐맞든 간에. 아, 그래, 저 은퇴 버튼 오늘 뭐 알아서 활개치라 그냥. 어, 내가 졌으니까 오늘. 그럴 일은 없어요. 이거는 주작입니다. 주작. 이거 동점되면. 뭐하노? 뭐하노 이거? 아니 뭐하노? 아니 이걸 긴장 빨고 봐야 되냐고. 칠 점 차인데. 좆됐다. 진짜 좆됐다.
아, 그러니까 나도 이런 정신병 걸리는 이 페난트레이스 빨리 졸업하자고 빨리. 인기모송에 또 김재훈 나오자마자 또 더 터지고 이제 동점 주자잖아. 아니 이사다 자꾸 이렇게 봐야 되냐고. 늘 하는 얘기겠지만 그럴 일 없다. 아, 그럴 일 없다. 됐다 이, 야, 이 X다 이 진, 진짜 이거 됐다.
하나도 사인 안 내냐?
와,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야구를. 아니 완벽했는데 이게 구 회 이거 육 실점에다가 이 너무 찝찝하잖아 이거도. 와, 개또라이다. 쓰리볼이다 씨발. 아, 돌겠네. 아, 진짜. 이것도 뼈가 되고 살이 되면 됩니다. 쓰리볼. 자, 쓰리 투 풀 카운트. 야, 됐어요 됐어요. 그럴 일은 없다. 어, 그럴 일은 없다. 자, 쓰리 투 풀. 갓! 아이씨! 어쩌라고 이 위 했잖아! 어쩌라고 이 위 했잖아! 마지막까지 어쩌라고 외쳐야 된다. 마지막까지. 이 지긋지긋한 이 정신병 걸리는 이 페넌트레이스, 페넌트레이스의 최종 순위 이 위로 예, 확정을 짓는 게임이었습니다. 박수. 고생 많았습니다. 최종 스코어 구 대 팔의 스코어로 정규 시즌 이 위 확정을 짓습니다. 우리 형님들도 고생 많았고.